안녕하십니까. 발표자 박지윤입니다. 노인복지관 이용 노인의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과 사회관련 요인 탐색적 연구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 연구 방법, 연구 결과, 결론 및 제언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에서는 연구의 필요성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고 감염자에 대한 자가격리가 시행되면서 국민들의 심리적 고통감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의료 및 서비스가 제한되고 노인여가 시설 봉쇄 조치로 인해서 사회적 접촉이 제한되는 점 등은 건강이 취약한 노인들에게는 사회적 지지와 삶의 만족도에서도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는 직장으로 출퇴근 또 SNS 사용 등을 통해 제한적이나마 타인과의 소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이전부터도 이미 많은 노인들은 사회관계망의 소실, 이동이나 교통수단 이용 제한으로 상당한 사회적 고립감과 외로움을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행 연구에서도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는 감염병 예방에는 도움이 되나 심리적인 면에서는 모든 연령층에게 고독감과 우울증, 불안, 스트레스, 신체활동과 생산성이 감소하는 등 다양한 부작용을 초래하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복지시설 폐쇄 관련 지역사회 노인들에게 초래되는 부정적인 정신건강 이슈로 외로움이나 우울, 스트레스 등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을 비롯하여 노인 및 자살 고위험군을 위해 회복 탄력성에 대한 심리 백신 방역이 절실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국내 노인들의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 일상생활 방해 정도, 고독감, 불안함, 우울감, 사회적 관계 및 삶의 만족도에 대한 탐색적 연구를 통해 지역사회 노인 역량 증진을 위한 정신건강 중재 방안을 제시함에 기초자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제 연구의 필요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연구 방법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 대상 및 절차로 조사한 절차는 코로나 감염 수칙을 준수하면서 1대1 면접 조사로 진행되었습니다. 총 159의 설문지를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순서가 좀 잘못 나왔는데요. 대상은 서울특별시 N구에 위치한 노인여가복지시설인 노인복지관 서비스를 이용하는 노인으로서 신체적, 사회적 기능이 양호하고 스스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노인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조사 기간은 2021년 6월 10일부터 7월 30일로 이때는 예방접종 유형별 이용 프로그램 4단계 대유행 단계였던 때였습니다. 이용 정원의 50% 이하 최대 100인으로 운영하는 것으로 지자체의 판단하에 인근의 확진자 현황, 감염 가능성, 방역조치, 건축물 구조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운영 축소하거나 또는 중지 여부를 결정해서 운영하도록 한 시점이었음을 밝힙니다. 예, 살펴본 바 조사 절차는 코로나 감염 수칙을 준수하면서 1대1 면접 조사로 하였고요. 총 159의 설문지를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연구 내용입니다. 연구 내용은 일반적 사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 사항으로 인구사회학적 특성과 코로나19 이전의 지역사회 단체나 모임 참여 정도, 코로나19의 두려움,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 서비스 이용 의향, 또 코로나19를 도와줄 수 있는 기관 및 전문가는 누구인가에 대하여 조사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정신건강 상태를 연구하였습니다. 여기에는 고독감, 불안감, 우울감을 척도로 하였습니다. 고독감은 임정숙 연구자가 사용한 고독감 원척도를 활용해서 총 30문항 중에 본 연구자는 정서적 고독감 8문항과 사회적 고독감 7문항 중에 총 15문항을 리커트 5점 척도로 구성하였습니다. 불안감의 척도로는 김수정, 심은정 연구에서 활용한 범불안장애 7문항 척도를 활용하였고요. 우울감은 최용석 외 임상에서 우울증 선별도구로 활용하기 위해 번안한 PHQ-9 한국어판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연구 내용 세 번째로 사회적 관계를 조사하였는데요. 사회적 지지와 코로나19의 일상생활 방해 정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사회적 지지는 임정숙에 활용하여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 수정한 척도를 사용했고요. 일상생활 방해 정도는 한국 트라우마 스트레스 학회에서 사용한 측정 도구를 가지고 본 연구에서는 원측정 도구를 코로나19로 노인들이 겪는 일상생활 방해 정도로 수정 보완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삶의 만족도를 살펴보았는데요. 권미애의 척도를 수정하여 리커트 5점 척도로 구성하여 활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자료 처리 및 분석 방법은 어떠한가 살펴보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설문지 데이터 코딩을 실시한 후에 SPSS 버전 23.0을 사용하였고요. 통계적 자료 처리를 먼저 하였습니다. 유의 수준 5%로 설정해서 분석을 진행하였고, 세부적인 통계 처리 방법으로는 빈도 분석, 기술 통계 분석, 상관관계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네, 연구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측정 변수에 대한 기술 통계 분석을 하였는데 이와 같이 나타났습니다. 이 분석에서는 결과 사회적 지지는 2.85, 모임은 2.64, 두려움은 2.05, SDS는 5.15, 고독감은 2.33, 불안은 0.47, 우울감은 0.43, 삶의 만족도는 3.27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왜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3.0, 첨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10.0 안에 포함되어 있는 측정 변수의 정규성이 확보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변수 간 상관관계 분석 결과입니다. 표를 살펴보시는 대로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사회적 지지는 모임, 삶의 만족도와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고독감, 우울감과는 사회적 지지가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네요. 모임 역시 삶의 만족도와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으며 불안감과는 모임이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SDS, 고독감, 불안감, 우울감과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으며 삶의 만족도와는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SDS는 고독감, 불안감, 우울감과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죠. 고독감은 불안감, 우울감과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고요. 삶의 만족도와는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불안감은 우울감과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으며 삶의 만족도와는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울감을 보면은요, 삶의 만족도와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표본의 인구 사회학적 특성에 대한 분석 결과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네. 성별에서는 여자가, 연령에서는 70대가 가장 많았으며 혼인 상태에서는 사별, 의료보장에서는 일반이 가장 많았습니다. 월소득에서는 50만원 이상 100만원 미만인 경우가 가장 많았고요. 건강 상태는 보통이, 직업은 없는 경우가 96.7%로 나타났습니다. 백신은 접종이 96.0%로 나타났습니다. 자녀 수는 2명, 학력은 중졸이 가장 많았고요. 종교는 기독교가, 또 정부 코로나 대응책 만족감에 대하여는 보통이라고 답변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동거 가족으로는 혼자인 경우가 복지관 이용 경력에서는 3년 이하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사회단체 참여 모임과 코로나19 두려움에 대한 분석 결과입니다. 이 표에서 보시는 대로 취미와 여가 운동 프로그램 참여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가족 모임과 애견사 등, 그 다음은 친목회, 동창회, 계모임 등 사교 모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경로당, 자원봉사단체, 각종 공식회의 등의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네. 또한 코로나19의 두려움에 대한 분석 결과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가족 감염이 2.25로 두려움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고요. 감염 시에 적절한 의료 처치를 받지 못할 가능성과 코로나로 인한 생계 및 일자리 걱정이 1.89로 가장 낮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예, 다섯 번째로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에 대한 분석인데요. 이 부분은 고독감, 불안감, 우울감에 대해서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독감에 대한 분석을 실시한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나는 배우자 또는 이성 친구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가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2.50으로. 전반적으로 모든 문항의 평균이 3.0 이하로서 고독감이 높은 수준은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불안감에 대한 분석 결과입니다. 불안감에 대한 분석 결과 초조하거나 불안하거나 조마조마하게 느껴진다가 0.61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전체적으로 평균이 1.0 이하로 나타나고 있어서 불안감은 높은 수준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우울감에 대해 분석을 실시한 결과입니다. 네 번째 있는 피로감을 느끼거나 기력이 별로 없다라는 답변이 0.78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전체적으로 평균이 1.0 이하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우울감은 높은 수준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은 여섯 번째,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관계에 대한 분석에서 일상생활 방해 정도와 사회적 지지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분석하였습니다. 코로나19가 일상생활 방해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 사회활동 및 여가활동 방해가 6.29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은 모든 일상생활 방해, 가정생활 방해, 식품 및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식사, 물품 구매 등이 4.15, 내 일자리 및 직업 방해가 4.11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관계 분석에서요, 사회적 지지에 대해 분석을 실시한 결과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표에서 나타났듯이 어르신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사람이 있습니까? 라는 문항에서 3.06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르신이 대화를 나누고 싶을 때 말을 들어줄 사람이 있습니까? 에서도 3.01로 다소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문항에서는 평균이 3.0 이하로 사회적 지지가 다소 낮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는 코로나19로 인한 삶의 만족도에 대해 분석을 실시한 결과입니다. 세 번째는 나는 나의 삶에 만족한다 에서 3.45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었으며 전반적으로 내 인생은 내가 이상적으로 여기는 모습에 가깝다. 또 그 다음은 내 인생의 여건은 아주 좋은 편이다. 다음은 지금까지 나는 내 인생에서 원하는 중요한 것들을 이뤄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나는 지금처럼 살아갈 것이다. 이 순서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결론 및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듯이 본 연구의 목적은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국내 노인들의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 일상생활 방해 정도, 고독감, 불안함, 또 우울감, 사회적 관계 및 삶의 만족도를 탐색하고 지역사회 노인들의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한 정신건강 중재 방안을 제시하는 기초자료를 제공하고자 함에 있었습니다. 이를 위하여 노인복지관 서비스를 이용하는 노인 150명을 대상으로 1대1 면접 조사를 하여 분석한 결과 앞서 살펴보았듯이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 요인과 사회 관련 요인 간에는 다음과 같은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사회적 지지 및 모임은 삶의 만족도와 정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고독감, 우울감, 불안감과는 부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두려움과 SDS, 고독감, 우울감, 불안감 간에는 서로 정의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이들 요인들과 삶의 만족도는 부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역 상황이 강화됨에 따라 이와 같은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결론 및 제언을 요약하면 지역사회 노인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보다 포괄적인 정신건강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야 하겠습니다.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의해 영향받은 지역 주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지역사회 보건복지 자원을 연계하여 동원하는 정신건강 증진 관점에서의 지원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 제공은 지역사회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정신의료기관이 연계하여 구성된 사례관리팀을 중심으로 코로나19가 야기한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진단 또 평가, 서비스 계획 수립, 실행 프로그램 이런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돌봄 대상자의 감염 여부와 돌봄 단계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의료와 복지가 연계되는 서비스 제공 체계를 구축하여 돌봄 공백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노인복지관 이용 노인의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과 사회관련 요인 탐색적 연구를 주제로 한 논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